안녕하십니까, 박영숙입니다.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미의 AI넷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매일처럼 소개하는데 AI넷 하루에 열 개 내지 스무 개의 새로운 신기술, 신산업, 새로운 어, 미래학자들이 연구한 결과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요. 텔레그램 방을 이용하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검색하세요. 유엔 미래포럼. 그래서 들어와 놓으면 텔레그램 방에 매일 아침에 제가 따끈따끈한 뉴스를 핸드폰으로 짝짝 배달해 드려요. 자, 오늘은 미래 직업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일곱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일곱 가지 기술. 다른 기술 몰라도 이런 기술, 이런 덕목을 가지고 있어야 어, 성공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보시면은 AI, 인공지능 반드시 해야 되겠고, 자동화, 메타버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지, 직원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야 하고, 어, 자, 이 직원들을 대부분 에이아이가 많이 대체해요. 얼마나? 어, 골드만삭스는 삼억 개의 일자리가, 그 다음에 뱅골 인공지능협회는 십억 개의 일자리가, 팔십 퍼센트의 일자리가 날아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보스 포럼에서도 그죠, 육억, 칠억 뭐 이렇게 날아간다라고 얘기해요. ChatGPT, Midjourney 같은 생성 AI 도구가 갑자기 등장하면서 수백만 명의 근로자가 자신의 직업과 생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가 헤드라인을 장악하고 있고, 어, AI 이야기만 하는 거죠. AI tool, AI 어, 도구만 이야기를 해서 미래 직업에, 그죠? 미래에 가지고 있어야 할, 꼭 그 갖춰야 할 일곱 가지 기술 트렌드, 이런 것을 여러분이 기술 트렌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다보스 포럼, 세계경제 포럼 이천이십삼 년 일자리의 미래 보고서 이공이삼 조사 결과에 나온 것들이에요. 자, 삶을 변화시키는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이티 World of Work 이공이삼 Outlook, 여기에 따라도 조직의 칠십 퍼센트가 이미 프로세스를, 그죠, 시뮬레이션하고 에이아이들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어, 하나의 덕목 기술, 그죠, 트렌드는 생성 에이아이를 하는 거예요. 생성 에이아이를 알아야 돼요. 생성 에이아이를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맥킨지 데이터에 따르면 직장에서 AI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고요. 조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적어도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직원들이 오십 퍼센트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이 에이아이가, 그죠, 거의 절반 이상의 직원들을 대체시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이아이가 노동력에 미치는 영향은 극적인다. 아주 극적으로 많은 사람을 내쫓습니다. AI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서 머신러닝 인재, 데이터 과학자 인재, 자연, 자연어 엔지니어, 여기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자, 다시 한번 머신러닝, 전문가, data scientist 전문가, 자연어 엔지니어 이런 사람들이 제일 지금 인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첫 번째가 생성AI, 두 번째가 사물 인터넷을 알아야 된다. 세상이 점점 더 연결되기 때문에, 그죠? 스마트 빌딩도 있고 자동화의 유지 관리도 해야 되고 스마트 계량기 이런 거를 척척 알아가지고 다뤄야 되죠. 연결된 장치는 비즈니스와 관련 기술에 대한 수요를 재편시키고 있습니다. 맨파워 보고서는 이천이십, 이천삼십 년에서 삼백억 개의 연결된 장치가 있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오티 거기에다가 AI 뭐 이런 게 전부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러한 변화는 솔루션 설계자와 사물인터넷 엔지니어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고급 웨이, 어, 소프트웨어 전문가입니다. 소프트웨어 혁신은 코딩과 시장 출시 시간을 단축하고 있다. 코드가 적고 코드가 없는 소프트웨어 개발해가지고 전부 drop, drag and drop 이렇게 해서 끌고 와서, 그죠? 이 자리에 탁 갖다 놓으면 돼요. 그래서 유형의 작업에 액세스가 확대됩니다. 사람들이 어, 아주 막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미 개발해 놓은 그 코딩을, 그죠? 끌고 와서 여기에 탁 갖다 놓고 조금 변형시키는 거예요. 맨파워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소프트웨어 칠십 퍼센트가 이런 방식으로 어, 개발될 것이라 합니다. 소프트웨어 테스팅은 근로자에게 강력한 성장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이티 기술과 품질 보증 배경을 가진 근로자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클라우드 컴퓨팅 해야 됩니다. 맨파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하이엔드 컴퓨팅 작업의 오십 퍼센트가 클라우드 기반입니다. 자기가 어, 자기 회사의 에, 그 데이터를 보관하지 않고요. 클라우드에 보관해요, 대부분. 특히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선도적인 역할 클라우드 공급자죠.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고서는 씨아이오의 칠십 퍼센트가 클라우드 컴퓨팅 부분에 기술 격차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이버 보안입니다. 당연하게 그렇겠죠. 사이버 보안은 사이버 범죄 증가하는 위험과 함께 어, 제공됩니다. 조직은 데이터와 평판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를 강화해야 한다. 에이아이는 사이버 방어를 강화하는 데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다. 맨파워 보고서에 따르면 기업의 칠십삼 퍼센트가 데이터 보호를 위해서 제로 트러스트 기술에 대한 지출을 늘리고 있다. 사이버 보안의 지출을 늘린다는 거죠. 특히 사이버 보안 분야의 인재가 전 세계적으로 부족하므로 이러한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근로자에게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화 기술입니다. 일곱 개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 자동화. 많은 조직에서 반복 프로세스 자동화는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맨파워 보고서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로봇 공학 부분의 가치가 최대 이천육백억 달러에 달하고 자동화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업이 연간 오백오십억 달러를 절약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로봇공학 기술을 갖춘 근로자가 아주 인기가 만점이죠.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작업 자동화로 대체된 작업자는 새로운 역할을 위해서 또 경쟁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기술 향상이 또 필요하죠. 이렇게 일곱 가지 덕목, 자동화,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고급 소프트웨어, 거기에다가 사물인터넷, 생성AI, 이런 걸 다 알아야지 취업하기가 좋고 가장 비싼 몸으로 팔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뭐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어요. 생성AI, 사물인터넷, 거기에다가 고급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자동화 이런 거를 공부를 해라 라고 <laughs> 알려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